복잡하고 어려운 뉴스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간입니다. 독립언론오롯의 김은혜 기자가 함께하는데요. 오늘 팡팡뉴스 제주의 의료 인프라 변화가 필요해를 주제로 이야기해 주신다고요?
네, 지난 12일이죠. 국회에서 좀 관련된 토론회도 열렸고, 제주 지역에 별도의 분리된 상급 종합병원이 필요하다. 좀 이런 내용들이 주로 나왔었는데요. 과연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는지 좀 살펴보고, 또 이외에 제주에 필요한 좀 의료 인프라는 뭐가 있을지 오늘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제주에 상급 종합병원이 없잖아요. 이게 전국에서 유일하게 제주도만 없다는데 맞나요?
맞아요. 이렇게 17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상급종합병원이 없는 지역은 제주도가 유일합니다.
아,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뉴스가 이렇게 가끔 나오는데 저도 사실 볼 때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볼 때마다 좀 안타까운 소식이긴 한데요.
그러니까요. 네.
여기서 이제 상급 종합병원이라고 하면 이제 암 환자 같은 좀 중증 질환이라고 하죠, 일명. 그런 중증 질환을 좀 치료할 수 있는, 그리고 난이도가 높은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종합병원을 말하고요.
네.
관련해서 뭐 시스템이나 뭐 장비들이나 뭐 그 관련된 그 기술들이나 이런 것들이 또 다 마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지정도 까다롭고 지정된 것도 굉장히 그 시스템이 좀 촘촘하게 돼야 가능한 그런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좀 첨단의 의료 장비들, 좀 더 고도화된 기술이 있는 장비들, 그야말로 상급의 종합병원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제주도 최근까지도 인구수가 꾸준히 늘어서 70만 명까지 돌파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전국에서 유일하게 제주도만 상급 종합병원이 없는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좀 시스템 문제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현행법을 보면 우리나라를 17개 진료 권역으로 이제 나눠서 여기 권역별로 상급 종합병원을 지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증 질환이 이제 아무래도 난이도가 높은 그런 의료 행위가 필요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종합병원에 20개 이상 진료 과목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인력, 시설, 장비 이런 게 다 확충이 돼야 되고, 이거를 그나마 제주도 안에서는 충족하는 종합병원 수 자체도 사실 적잖아요. 거기에 플러스 더해서 이 평가할 때도 서울권 병원들이랑 같이 제주도 병원들이 그 경쟁을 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좀 현실적인 한계들이 있어서 현재까지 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죠.
네.
방금 한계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상급 종합병원 지정평가를 할 때 그러니까 이 평가 대상이 되는 제주도 내 병원들이 서울의 병원들과 경쟁을 해야 된다는 말인가요?
맞아요. 이게 보건복지부가 이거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현행 법에 따라서 또 평가를 하는데, 법을 보면은, 의료법을 보면 권역별로 그 평가 경쟁을 통해서 그 평가를 하게 되고 병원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제주도는 어쩔 수 없이 서울 권역이랑 경쟁을 해야 되는 그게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서울의 대형 병원이랑 경쟁하면 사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예. 네.
그래서 좀 지정이 어려운 그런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제주도가 진료 권역이 서울권으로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제 서울에서 같이 경쟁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뭐 별도 조치가 좀 필요해 보이는데 의료 시스템 개선이나 인프라 확충 뭐 물론 필요하겠지만 일단은 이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법 개정이 안 된다면 사실 뭐 이런 현상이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는 거라서 최근에 또 오영훈 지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공감도 하고 좀 일정 부분 희망도 보고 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지난 13일에 도의회에서 이제 도정질문 자리에서 오영훈 지사가 제주 지역 상급병원 지정이 도민들이 절대적으로 원하고 있는 것이고 또 윤석열 대통령과 오영훈 지사 자신의 공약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올해 11월이 상급병원 지정의 분수령이 될 거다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오, 올해 11월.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이제 올해 11월에 보건복지부가 그 상급병원 지정 평가 규정에 대한 개정안을 새롭게 발표를 해요.
네.
그래서 여기가 발표가 되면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서울이랑 경쟁하는 이런 시스템, 요게 이제 해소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게 이제 11월에 발표가 되는 거라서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
예. 근데 이제 그렇다고 물론 이제 법 개정이 시급한 건 맞지만 법 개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권역 분리가 돼도 이제 제주의 의료 인프라 문제가 먼저 해소가 돼야 할 텐데 당장 이제 제주에 상급 종합병원이 생긴다 하더라도 암과 같은 이런 질환에서는 뭐 서울의 대형 병원을 먼저 찾는 게 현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가요?
지금 얘기해 주신 그 문제가요. 사실 전국적인 문제고 수도권 이제 일명 뭐 환자 쏠림 현상 이렇게 많이 나오죠.
예.
계속 뭐 제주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문제다 문제다 하는데
그렇죠. 각 지역에 상급종합병원이 있어도 서울로 가게 되잖아요.
맞아요.
네.
이게 실제 통계도 있어요. 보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밝힌 통계가 있는데 제주도 포함해서 전국적인 그 지방의 암 환자들이 30% 이상이 결국에는 수도권으로 원정 진료를 떠난다. 이제 이런 통계도 있고 그 수치가 점점 또 올라가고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게 또 10년 넘게 계속 좀 지속화되고 있는 장기적인 현상이라서 맨날 뭐 이거 문제다 문제다 우리가 말은 하지만 정말 적극적인 해결책 모색은 사실 더딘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좀 국회에서도 좀 관심 갖고 정말 정말 해결책을 이제는 찾아야 될 때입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또 제주도가 전국 유일하게 상급 종합병원이 이제 없는 지역이에요. 또 반면에 제주도는 고령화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병상 부족 문제도 예상된다는 말이 있던데요. 이건 어떤가요?
네, 이제 지금 고령화 얘기해 주셨는데 2023년 4월 기준으로 행정안전부 또 그 자료를 보면요.
예.
제주도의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17.34%, 전국에서는 11위이기 때문에 조금 하위긴 하지만 이게 문제는 그 추세예요. 고령화 인구가 늘어나는 추세인데 이게 지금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주도가 2025년에는 제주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65세 이상 노인일 거다. 이제 이런 추측이 나오고요.
예.
그리고 통계청 발표를 보면 2047년경에는 제주의 36.6%가 65세 이상 인구일 거다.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요양병원, 호스피스, 그리고 상급종합병원 다들 굉장히 좀 많이 병상이 필요해질 텐데 지금 현재로서 이대로 가다가는 나중에 정말 불똥 정말 큰일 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고령화가 지속될수록 뭐 의료 인프라의 중요성이 강조될 텐데 상급 종합병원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중환자실 부족 문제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뭐 전국적인 추이라고 하던데 좀 어떤가요?
대형 병원 이제 중환자실 문제가 굉장히 또 심각한 게 중환자실이 대형 병원 안에 전체 병상 중에 5%도 미치지 못하는 게 우리나라 현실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적죠. 게다가 중환자는 반드시 병상에 입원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데 5%밖에 안 돼서 항상 부족한데 이게 이제 병원 입장에서는 중환자 진료를 하는 것만으로는 또 이게 수익이 나지 않다 보니까 병상을 마냥 늘릴 수는 없고 게다가 그 중환자 전담의를 확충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어려워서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정부에서 지원이 필요한데 좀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는 좀 토론이 많이 돼야겠죠.
고령화 추세 얘기를 하면 해외 사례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의료 체계의 변화가 있을까요? 어떤가요?
되게 지금 좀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것 같은데 일단 해외 사례를 보면요. 좀 추세가 있잖아요.
예.
그 의료 트렌드라는 게 있고 그 추세를 보면 대학병원이나 3차 의료기관 수준의 그 대형병원을 보면은 중환자 진료를 우선으로 좀 시스템들이 개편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어쨌거나 근데 우리나라는 뭐 건강보험이 적용되지만 외국은 민간보험으로 대부분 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전체적인 흐름은 중환자 진료 비율을 더 높게 보고 앞으로도 늘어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해서 대처가 상당히 느리다는 것. 이게 좀 문제로 보겠고 좀 이 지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을 해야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더 대형 병원들, 상급 종합병원들이 더 이제 중증 환자, 중환자를 위주로 더 채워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뭐 미국의 한 대학병원은 병상의 80%가 중증 환자 병상으로 구성돼 있을 정도로 인프라가 갖춰졌다 했는데 아까 김은혜 기자 그랬잖아요. 국내는 중환자실이 아직은 5% 미만이다. 와, 갈 길이 너무 멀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사실은 좀 암담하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계속 저희가 얘기를 함으로써 변화될 수는 있겠죠.
예.
그리고 하나 더 좀 끝으로 지적을 하자면 그 민간 구급차 확충 문제가 또 제주도에는 또 남아있어요.
예.
이거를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가 응급 상황에서는 물론 119 부르지만 그게 아니고 일반 뭐 거동이 불편한 환자라든지 아니면 수술을 마치고 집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 그 외래 진료를 계속 다녀야 된다든지 이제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민간 구급차, 사설 구급차 이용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일단 업체가 두 개밖에 없고요. 민간 구급차 업체가 두 개밖에 없고 그나마 이게 제주시에 다 몰려 있어요.
네.
서귀포시에는 구급차가 등록된 건이 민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전체에 등록된 그 구급차 수도 11대밖에 없는데 이 중에 한 대가 일반이고 10대가 특수구급차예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요. 특수구급차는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결국에 제주도 안에서 사설 구급차 이용하려면 비싼 비용을 낼 수밖에 없다.
예. 함부로 부르지도 못하겠어요.
맞아요.
비용이 비싸면.
한 번 왔다 갔다 왕복에 보통 20만 원 정도 든다고 하거든요.
예. <gasps> 예.
그러면 뭐 10일 치료만 해도 벌써 200만 원인데 이런 문제를 좀 적극적으로 이제는 제주도 차원에서 나서서 해결을 해줘야겠죠.
예. 게다가 이제 서귀포에서는 또 제주시로 긴급으로 이송돼야 될 경우도 있을 텐데 서귀포시가 더 부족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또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령화가 심화되면 도민들의 구급차 이용 빈도도 높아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응급 환자를 제외한 일반 환자 혹은 거동이 불편한 환자를 위한 구급차 인프라 확충 방안도 함께 논의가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제주의 미래를 위한 준비, 의료 체계 개선을 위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추진 중인 의료법 개정을 통해서 또 반가운 소식 들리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은혜 기자 고맙습니다.